네, 안녕하세요. 어, 사회탐구 강사 유지훈입니다. 자, 어, 오늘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모평을 봤죠? 네, 처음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그 교육과정 평가원의 어, 모평을 오늘 처-, 어, 모의평가를 이제 한번 본 겁니다. 유월하고 구월이 바로 이번에 그 수능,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문제를 대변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모의고사를 봤기 때문에 제가, 어, 시간 나는 대로 짬짬이 이 생활과 윤리, 뭐 사회문화, 그리고 뭐 한국사 이런 과목들은 한번, 어, 다섯 문제씩 끊어서 그 문제풀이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그 생활과 윤리, 자, 어, 일 번에서 오 번 문항 여기까지 먼저 오늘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서 오 번 문항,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역에 들어갈 진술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항상 일 번 문제에는 무슨 문제가 나오죠? 이렇게 윤리학 문제가 반드시 나와요. 이거 일 번 문제는 윤리학 문제죠. 그쵸? 윤리학의 분류와 관련 있는 그런 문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글을 잘 읽으셔야 돼요. 글을. 자, 보겠습니다. 나는, 나는 윤리학이 행위에 대한 규범적 판단을 체계화하고 그 근거를 제시하는 학문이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의 이 내용은 결국은 이게 무슨 내용이죠? 요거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무슨 윤리학이죠? 이것은 네, 규범윤리학이에요. 규범윤리학. 그쵸? 그 중에서도 규범윤리학 중에서도 이론규범윤리학이 되겠죠. 이론규범윤리학. 그쵸? 자, 그런데, 그런데 하고 이제 문장이 지금 바뀌고 있어요. 여기에. 그쵸? 문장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윤리학이 도덕적 현상들을 있는 그대로 기술하는 학문이어야 된다고 주장한다. 자, 있는 그대로 기술하는 학문은 뭐죠? 기술윤리학이에요. 기술윤리학. 그쵸? 기술윤리학. 자, 내가 보기에 이러한 주장은 윤리학이 뭐뭐라는 점을 간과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에 들어갈 때 내가 이렇게 될 때 이 나는 이론규범 윤리학이고요. 이러한 주장, 이것은 기술윤리학이 되겠죠. 무엇을 간과한다고 볼까요? 이론규범 윤리학이 봤을 때 어, 기술윤리학은 무엇을 간과하죠? 바로 문제 해결에 관심을 가지고 문제 해결을 위한 이론적 토대를 제공해야 됨을 간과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럼 그거와 관련 있는 게 몇 번이에요? 딱 봤을 때 가치 판단을 위해 어떤 게 옳은지 그른지 가치 판단을 위해 도덕 이론을 정립해야 한다는 점을 간과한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 되는 거죠? 바로 이 번이죠. 그렇죠? 이 번. 요게 바로 정답이 되겠죠. 자, 규범윤리학은 가치를 추구하는 거고요.
기술윤리학은 사실을 추구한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바로 이론규범 윤리학 입장에서 보면은 가치 판단을 위한 이론 정립, 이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일 번 문제는 답이 몇 번이다? 이 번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시간적 흐름, 역사적 흐름으로 봤을 때 기술윤리학, 그 다음 이론규범 윤리학, 그 다음 메타윤리학, 실천규범 윤리학이에요. 그쵸? 일반적으로 이 생활과 윤리는 실천규범 윤리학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실천규범 윤리학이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은. 근데 이번에는 이론규범 윤리학하고 기술윤리학 부분에서 출제가 됐습니다. 자, 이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다음 어, 갑을 사상가들의 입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갑을의 사상가가 누구인지를 일단은 파악을 해줘야 됩니다. 자, 갑을 먼저 봤더니 자연 상태에서는, 자, 자연 상태 나오면 일단 이것은 사회계약설과 관련이 있어요. 그쵸? 이건 사회계약론자일 겁니다. 사회계약론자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뒷부분에 보니까 자신의 생명, 자유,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공동체를 결성하고 스스로를 정부의 지배, 지배하에 두고자 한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이런 사회계약론자들이 볼 때 국가는 계약의 산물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겁니다. 어, 자연적으로 형성된 게 아니라 계약의 산물이다. 자, 생명, 자유, 재산 나오면 누구라고 했죠? 바로 사회계약론자 중에 동이론을 강조한 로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모든 공동체는 어떤 종류의 좋음, 좋음이라는 건 good이에요. Good. 이게 결국은 뭐를 뜻하는 거냐면 선을 뜻하는 거예요. 선. 그쵸? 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걸 목표로 하는 것이지만 국가는 모든 공동체 중에서 최고의 것이며 다른 모든 공동체를 포괄한다. 그리고 국가는 모든 좋음들 중에 최고의 좋음으로 어, 좋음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누구에 대한 이야기죠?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리스토텔레스. 그쵸? 아리스토텔레스예요. 덕윤리론과 관련이 있겠죠. 그래서 로크와 아리스토텔레스가 일단 출제가 됐습니다. 자, 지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뒤에서부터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더 문제를 풀 때 유리하다고 했어요. 자, 갑을. 시민은 자신이 속한 국가에 대해서 정치적 의무를 지닌다 이랬어요. 자, 자, 우리가 준법의 의무 부분에서 아리스토텔레스도 나오고요, 로크도 나오고요, 흄도 나오고요, 롤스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갑을 모두 다 시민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 대해서 정치적 의무, 준법의 의무가 있다. 이것은 당연히 맞는 말이 되겠죠. 그렇죠? 지금 적절하지 않는 거 찾는 거예요. 을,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인간은 국가 속에서 훌륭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 인간은 정치적, 사회적 동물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공동체 속에서 어떤 훌륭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의 특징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을, 국가는 정치적 동물인 인간들의 상호 동의를 통해 발생한다. 자, 이 부분 바로 나오잖아요. 동의는 누구예요? 이렇게 동의. 동의를 통해서 발생한다 이러면 바로 사회계약론자들이잖아요. 사회계약론. 근데 지금 을은 아리스토텔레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부분은 틀린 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몇 번이구나, 삼 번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동의는 계약론과 관련이 있죠. 그렇죠? 아리스토텔레스 입장에서 국가는 어떻게 발생하는 거죠? 인간 본성론에 기초해서 자연적으로 형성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면 갑, 로크예요. 국가는 자국민을 침해한 외부인들을 처벌할 권리를, 권력을 가진다. 그쵸? 당연히 권력을 가지죠. 그리고 어, 또 로크죠. 갑, 국가는 공통된 법률에 따라 시민들 간의 분쟁을 조절하는, 그게 바로 국가의 역할이죠. 그렇게 하, 그걸 통해서 무엇을 하는 거죠? 이렇게 공통된 법률에 따라 시민들 간의 분쟁을 조정함으로써 어, 시민들의 어, 동의에 의해서 만들어진 국가가 시민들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는 거죠. 그래서 국가를 수단적으로 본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된다? 여기는 삼 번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동의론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아니라 사회계약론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 자, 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을 주장한, 주장한 사상가의 입장만을 보기 위해서 고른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요 문제는 누가 나온 거냐면, 요 문제 자체는 지금 누가 나온 거냐면 이게 하버마스예요. 하버마스의 어, 담론윤리가 나온 겁니다. 하버마스의 담론윤리. 담론윤리에서 이상적인 담화 조건, 이상적인 어떤 어, 담화 조건이, 조건이 있는데 그거와 관련 있는 내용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서. 그쵸? 자, 화자, 말하는 사람의 의사소통의 의도에는 다음 사항들이 포함되어야 한다. 첫째, 화자는 자신과 청자 사이에 정당한 것으로 인정되는, 인정된 상호관계가 성립되도록 규범적 맥락에 따라 올바른 의사소통을 수행해야 된다. 그리고 둘째, 화자가 자신의 지식을 청자가 받아들이, 받아들이며 공유하도록 참된 진술을 하는 것이다. 진실된 언행을 해야 되고요. 셋째, 화자가 자신이 말한 것을 청자가 믿도록 생각, 의도, 감정, 소망 등을 진실되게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야만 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어, 이상적인 담화 조건이라는 거죠. 자, 요 문장에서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될 게 무엇이냐. 다음을 주장한 사상가 입장. 자, 하버마스란 말이에요. 자, 일단 답이 아닌 것들을 먼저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서부터 뭐라고 했어요? 규범의 타당성은 참여자 대다수의 동의를 얻어야 확보한, 확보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하버마스의 담론윤리는 무엇을 가, 무엇의 가능성을 이야기하냐면 어, 윤리의 보편화 가능성을 이야기해요. 그렇죠? 보편윤리의 어떤 가능성, 요걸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럼 보편윤리가 된다는 것은 다수의 동의가 아니라 이건 무슨 동의가 일어나야 되는 거죠? 만장일치 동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만장일치의 동의. 대화 토론을 통해서 만장일치의 어떤 어, 동의를 가, 합의를 가져오는 거예요. 합의. 쉽게 말해서. 그쵸? 네. 근데 여기에 다수의 동의라고 얘기했단 말이죠. 이 다수의 동의 이런 것은 누구에게 어디에 해당되는 거죠? 이건 공리주의 입장이죠. 공리주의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지, 하버마스는 보편윤리의 가능성을 이야기하면서 만장일치 동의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니을은 맞는 게 아니라 틀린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디귿 한번 보겠습니다. 디귿. 디귿 역시도 발화 내용, 이것은 이제 어, 말을 하는 내용이 참되다면 어떠한 발화 자세도 허용된다? 아니죠. 어, 뭐라고 지금 여기 이야기하고 있어요? 발화 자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청자가 믿을 수 있도록 생각, 의도, 감정, 소망 등을 어떻게 해야 돼요? 진실하게 표현해야 되는 것이지 어떠한 발화 자세도 허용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디귿과 니을 두 개가 다 틀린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이 문제 이거 쉬, 어떻게 보면 쉬운 문제인데 여러분들 이 문제는 틀렸을 확률이 굉장히 좀 높다고 봐요. 자칫 잘못하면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쵸? 자, 니은 한번 보겠습니다. 오류 가능성이 있는 주장도 담론에 붙일 수 있다. 그렇죠? 그걸 통해서 거기서 그게 오류가 있구나라는 걸 밝혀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붙일 수는 있는 거죠. 그렇죠? 당연하죠. 항상 그게 진, 어, 오류 가능성이 없는 것만 주장하는 게 아니죠. 오류 가능성이 있는 것도 주장, 내, 내 생각이 그렇다면 주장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어, 담론 과정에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거기서 그래서 이제 대화 토론을 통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최대한 설득을 하고 설득을 하는데 오히려 내가 설득당하면 폐기를 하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런 겁니다. 의사소통 행위는 상호 이해를 지향해야 된다. 당연히 맞죠. 이번에 이 문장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여러분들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지양은 멀리 하는 거고요. 그쵸? 지향은 추구하는 거죠. 요거 여러분들 이렇게 수능에서 요 문장이 나왔다라는 건 이 단어를 수능에서 쓰겠다라는 거예요. 요 단어 지양과 지향 요거 분명히 이번에 나옵니다. 반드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그래서 당연히 지향하는 거 맞죠? 나중에 여기 지향으로 바뀌면 어떻게 되는 거? 틀리는 게 되죠. 지향이라는 건 멀리한다라는 거고 지향한다는 건 추구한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정답 몇 번이 된다? 바로 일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일 번이 정답이 돼요. 자, 근데 언뜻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제가 지금 이렇게 뒤에서부터 읽어나가면서 풀잖아요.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이 위에서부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풀 때 여러분들이 이 앞부분에 있는 문장들이 여러분들 굉장히 현혹시키는 문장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능장에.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조금 더 구체화되어 있는 것, 찾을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앞부분은 굉장히 형이상학적이고 추상적인 부분을 잘 기억이라든지 앞부분에 주는 경향성이 있어요. 시험 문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걸 좀 피해서 뒤에서부터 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을 확인해 가면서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 적응을 하면서 좀 추상적인 문장을 봤을 때는 조금 더 판단 능력이 좀 더 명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꼭 뒤에서부터 이렇게 봐나가는 그런 연습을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문제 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 자, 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다음을 주장한 사상가의 입장에서 사례 속 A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요 문제도 제가 여러분들, 저하고 이제 수업하시는 학생들, 제가 굉장히 많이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칸트를 여러분들 공부할 때 요걸 구분할 수 있느냐. 무슨 이야기를 제가 제일 많이 하죠? 이 이야기 되게 많이 하죠. 칸트 이야기 할 때. 그쵸? 무슨 얘기예요? 자, 의무에 맞는 행위. 의무에 맞는 행위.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의무의식에서 비롯된 행위. 의무에서 또는 의무의식에서 비롯된 행위. 이걸 굉장히 제가 구분해서 여러분들 꼭 알아두라고 하잖아요. 칸트가 말하는 것은 의무의식에서 비롯된 행위, 이것이지 의무에 맞는 행위가 아니란 말이에요. 의무에 맞는 행위. 의무에 맞는 행위하고 의무의식에서 비롯된 행위는 같은 말이 아니죠. 그쵸? 또 여기서 한번 또 예를 또 들어야 되나? 자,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우리의 사 대 의무, 납세 의무, 그쵸? 납세 의무, 국방의 의무, 자, 교육의 의무, 뭐 근로의 의무, 뭐 육 대 의무가 있는데 그냥 사 대 의무만 한번 볼까요? 이거요. 있잖아요. 법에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런 것을 지켜서 행동을 했어요. 그건 내가 정치적 의무에 맞는 행위는 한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은 칸트가 이야기하는 내면적 양심에서, 양심의 의무의식에서 비롯된 행위는 아닌 거죠. 그쵸? 내가 납세의 의무, 국방의 의무, 교육의 의무, 근로의 의무를 지켰지만 그건 내가 내 마음에서 올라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쵸? 그거는 도덕적으로 옳은 행위가 아니에요. 칸트가 봤을 때 유일하게 옳은 행위는 내 내면적 양심의 어, 의무의식에서 비롯된 행위만이 옳은 거란 말이죠. 요거 구분해라고 했죠. 자, 요거 그 문제입니다. 요 칸트 문제가 바로 그 문제와 관련해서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행위가 의무에 맞을지라도 납세 의무, 국방의 의무, 교육의 의무, 뭐 근로의 의무, 이렇게 내가 의무에 맞는 행동을 했을지라도 반드시 그 행위가 도덕적 가치를 갖는다고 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이건 그냥 의무에 맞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래요. 비록 그 행위가 의무가 명령한 것에, 것에 맞게 일어난, 일어난다 할지라도 의무로부터 일어난 것이 아니라면, 이 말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의무로부터 일어난 게 아니라 이거죠. 의무에서 비롯된 일이 아니라면 도덕적 가치를 갖지 않기 때문이다. 이거 의무에 대한 이야기, 칸트 이야기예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 풀 때 함정에 빠지는 문제, 어떻게 여러분들 함정에 빠뜨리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요 문제는 이 사 번하고 오 번이 문제인 겁니다. 그쵸? 덕에 따라 행동해서요. 이것은 의무론이 아니기 때문에 틀렸죠. 그쵸? 자연의 경향성, 이건 자연법이기 때문에 틀렸죠. 모두의 이익을 증진시킬, 이건 공리주의이기 때문에 틀렸어요. 그럼 사 번, 오 번에서 이제 결정이 나는 건데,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냥 암기하는 학생들, 암기하는 학생들은 당연히 여기에 도덕적 의무에 어, 맞, 맞다. 그러면은 된다. 이렇게 이 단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걸 답으로 할 수가 있어요. 왜? 조금 더 안전하게 느껴지니까. 근데 의무에 맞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의무에 맞는 행위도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틀리다라는 거죠. 정답이 몇 번이 되는 거예요? 바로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오 번. 이거 오 번이 정답이에요. 경향성이 섞이지 않는, 자연의 경향성이 섞이지 않는 순수한 도덕적 동기에 따라 행동하세요. 바로 의무론 자체가 동기라든지 과정을 중시하는데 그 동기라든지 과정이 뭐예요? 바로 의무의식에서 비롯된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된다? 오 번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 문제, 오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 자, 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서술형 평가 문제와 학생 답안이다. 서술형 평가 문제와 학생 답안인데, 어, 학생 답안의 기역, 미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가나의 입장을 비교하여 서술하시오. 가를 보니까 여기 지금 이 성적 자기 결정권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성적 자기 결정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쵸? 네. 근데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경우에는 성적 자기결정권을 이용을 해서 내가 뭔가 어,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도 옳다. 그래서 어, 성적 자기결정권을 어떤 그 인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허용될 수 있다라는 입장이에요. 이것은 당연히 공리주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공리주의 입장에서도 무한대로 허용하는 건 아니죠. 타인의 어, 성적 자기결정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인정을 한다는 거죠. 그쵸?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또 누가 나왔어요? 칸트가 나왔어요. 성적 자기결정권은, 성적 자기결정권은 인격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행사되어야 된다. 자, 공리주의 입장에서는 타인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 칸트 입장에서는 당연히 인격을, 그러니까 인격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즉 수단으로만 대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도구나 수단으로만 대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칸트 입장이죠.
그쵸? 네, 칸트는 인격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행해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벤담과 칸트 문제가 나온 겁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나의 입장을 비교해보면 가는, 자, 공리주의 입장은 성을 수단으로 이용하는 행위가 타인에게 반드시 해를 끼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해를 끼치는 것은 제한을 해야 되지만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닌 것일 때는 제한해서는 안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문장은 맞는 거죠. 성적 매력을 표현하여 재무, 제품의 구매를 유도하는 행위가 정당화될 수 있다. 즉 성적 자기결정권을 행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반면에 나는 이제 이거는 칸트죠. 어, 성을 수단으로 이용하는 성상품화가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하면 그거는 수단으로 대한 게 되기 때문에 성적 이미지를 이용한 이윤 추구 행위는 정당화될 수 없다고 주장을 한다. 그쵸? 당연히 맞죠. 여기까지. 한편 가나는 모두 자신의 성적 행동을 자유롭게 결정할 권리가 제한되어서는 안 된다? 지금 제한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공리주의 입장에서는 타인의 인격을 훼손하는 경우에는 제한할 수 있고요. 또 칸트 입장에서는 인격을 훼손하는 경우에는 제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제한되어서는 안 된다. 요 말은 틀린 거죠. 제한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정답 몇 번이 된다? 오 번이구나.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음, 맨 처음에 그 첫 번째 장 다섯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이제 그 육 번에서 또 칠 번까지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